안녕하세요. 강원도 반값 경매입니다. 오늘은 아라리의 고장 강원도 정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전경 사진입니다. 오늘은 총 6필지가 있어요. 그래서 321-1, 여기에 건물이 들어서 있고, 그 외에 보시면 1-2, 1-5, 그 다음에 1-6, 그 다음에 322-2, 3, 총 6필지가 이렇게 옹기종기 다 모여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강원도 정선답게 지금 첩첩산중 산골에 있어요. 지금 위아래 지금 국도가 없어요. 거의 국도, 거의 지방도만 있는데, 정선군청에서는 약 20km 산길을 타고 35분 정도 가셔야지만 오늘의 매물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곳의 행정구역은 이제 정선군 남면 행정복지센터가 있는데, 여기도 상당히 멀어요. 거리가 이제 16km인데, 차로는 약 한 30분 정도 가셔야 오늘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전원생활을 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데, 이게 도시가 또 그리운 분들에게는 조금은 좀 부담스러운 위치의 매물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가 지금 큰 길입니다. 큰 길. 큰 길 보시면 이게 2차선 도로네요. 다행히 산을 넘어가야지만 오늘의 매물에 도착할 수가 있어요. 또 여기서 삼거리에서 또 여기서 우회전해서 이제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1차선 도로입니다. 또 시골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셔야 됩니다. 지금 또 여기서 갈래길이 나오네요. 또 여기. 그래서 우회전해서 또 안으로 쭉 들어가셔야지만 오늘의 매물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막바지. 자, 막바지까지 오면 이렇게 우리가 마가리라고 그러죠. 이게 이웃집 지나서 조금 올라가시면 축사를 지나서, 자, 여기에 이렇게 오늘의 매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평수로 따지면 약 한 1450평 정도가 이제 오늘의 매물입니다. 지적도 확인 결과 지금 오늘 부지가 지금 보시면 여기 차고지, 그 다음에 하수 두 동이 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자, 다 이렇게 다 하고, 다음에 건물 뒤에 토지도 오늘 매물에 다 포함됐습니다. 경매 정보 살펴볼게요. 2023 타경 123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남면 광덕리 321-1외 5필지고, 물건정보 주택, 그 다음에 토지 면적은 1449평, 건물도 단층이지만 지금 55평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개인, 채권자는 이제 산림조합. 그리고 지금 1차 3억이 나왔다가 지금 1, 2차 유찰되고 현재 3차 반값 1억 4,839만 2천원에 나왔습니다.
건물이 앉아 있는 곳, 여기가 이제 대지 435평이고 또 나머지 보시면 전 총 4필지, 또 작은 대지 한 필지가 있어요. 감정가가 지금 고르게 편성되어 있는데 평당 46,000원에서 지금 12만 8,000원까지 분포하고, 공시지가는 지금 평당 19,000원에서 50,000원까지. 제가 이제 여기 제곱미터 단가를 평당으로 환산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지금 경량철골 구조, 여기 경량철골 트러스 구조라고 되어 있는데 트러스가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이렇게 지금 그 평평한 트러스도 있고, 이렇게 우리가 경사진 지붕 형태의 트러스도 있습니다. 한쪽만 경사진 이렇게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7년, 지금 한 8년 차, 그러니까 10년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도 새 건물에 속하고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단층인데 지금 약 49평. 그리고 제시회가 지금 총 3건이 있는데 차양시설, 그 다음에 차고지는 지금 이제 하우스, 여기 보시면 파이프조 차광막 지붕으로 됐다고 하는데 이게 차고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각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반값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 최저가는 지금 건물 가격보다도 싸다. 거의 건물 또는 토지 중에 하나는 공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일괄 매각으로 이제 매각이 추진되고 있고, 제시의 건물 포함, 지적 경계는 불분명하다고 하는데 인접 토지하고는 조금 이제 불분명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비닐하우스가 이제 두 동이 있고 차고지 한 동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매각에서 제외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상에 대추나무를 심으셨네요. 아마 건물 뒤쪽에 거기에 이제 대추나무하고 산양삼 이렇게 심으신 것 같은데 이거는 다 매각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그리고 집 주변에 있는 뭐 석축이라든가 조경수, 적경석 이런 것들은 감정가에 포함해서 감정을 하셨네요. 데크 계단, 아마 들어가는 입구에 돌계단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또 매각에 포함됐고, 임차인이 한 분 계신데 지금 보시면 전입일자가 말소기준 이후에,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전입을 확정일자 미상이고, 배당 요구에 참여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전세권을 설정하셨는데 이게 전세권이 이제 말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대항력은 없어요. 이 소액 임차인으로 분류됐기 때문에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년에 매매에서 소유권이 넘어왔네요. 그러니까 사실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건물을 짓고 거의 새 건물인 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매매를 통해서 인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근저당은 이제 산림조합 1억 5천만 원, 이게 이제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그리고 가압류가 이제 여러 건이 있으시네요. 채권의 합계는 지금 1억 9,600만 원입니다. 전이 지금 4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으신다면 매각기일 전까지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원 서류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미제출 시에는 이제 보증금이 몰수될 수 있습니다. 자, 사진을 통해서 오늘 매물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사진이 좀 여러 장입니다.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여기가 이제 마당에서 찍은 오늘 매물의 전경 사진이에요. 요 기둥은 제시의 건물로 나왔는데 매각에는 포함됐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찍은 사진이고, 요건 다른 각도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요거는 건물 뒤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요게 이제 지붕이 이렇게 경사진 형태인데, 요게 이제 트러스 지붕입니다. 매물 앞 도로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렇게 집 주변에 이렇게 돌로 된 축대가 있는데, 이게 자연 상태, 자연석인지 인조석인지는 확인이 안 돼요. 아마 자연석인 것 같습니다. 차가 진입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마당에 천연 잔디를 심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건물 앞쪽에 이렇게 또 데크가 있어서 집과 데크, 마당이 이렇게 약간 단차를 뒀습니다. 차고지가 있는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서 차를 자유롭게 이렇게 돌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도로에서 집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이거는 밭에 아마 고추를 심으신 것 같아요. 고추대가 보이고 이제 지금 농작물이 있는데 농사도 지으신 것 같습니다. 마당이 위에서 보니까 상당히 넓네요. 이 동네도 이제 눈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붕 시설이 있는 차고지를 만드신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 올라가는 이렇게 계단도 데크로 아주 잘 조성을 해 두셨네요. 보니까 가운데 철대를 두어서 자꾸 올라갈 수 있게끔 또 하셨어요. 여기 건물 뒤에 급경사지에다가 대추나무를 심으셨네요. 여기는 무슨 이제 또 차양 시설 만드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건물 내부입니다. 건물 내부 사진인데 50평에 가까우니까 상당히 넓어요. 또 내부 사진. 대지 안에 이렇게 건물이 자리 잡고 있고, 주변 여기도 다 지금 오늘 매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물 배치도입니다. 보면 여기 가운데 저기 홀이라고 있고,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이렇게 홀에서 현관에 들어가면 지금 여기 주방, 그 다음에 거실 있고, 이쪽으로도 이제 방이 있네요. 방은 총 3개고 화장실은 지금 보니까 총 3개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뒤쪽에, 건물 뒤쪽에 이제 보일러실, 여기 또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건물 지금 보면은 거의 50평입니다. 건물이.
오늘은 강원도 정선군 남면 광덕리에 위치하고 있는 오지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강원도 정선에서도 상당히 오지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정선군청 또 남면 복지센터에서도 지금 최소 30분 이상을 가야지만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한번 이런 시골 생활을 정말 해보고 싶은 분들께 오늘 매물 추천드릴게요. 지어진 지는 얼마 안 됐어요. 10년 차 이내고 또 무엇보다 이제 반값이 나왔기 때문에 네, 오늘 매물은 영월 지원 1개 소유입니다. 이상 강원도 반값 경매였습니다.